놀랍고 로맨틱한 이벤트에서 윤아와 동완의 가족은 성급 고급 레스토랑에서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가장 눈에 띈 것은 두 가족이 만든 화려하면서도 아늑한 공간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말을 한 동완의 어머니 쪽으로 놀라움이 쏠렸습니다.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동완의 어머니는 윤아의 손을 잡고 파기해야 한 커플에 대한 행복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이 행복하면 엄마도 행복합니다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어요라는 말은 가족 양측의 예상치 못한 파장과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의 예상과 기대와는 달리 동완의 어머니는 아들과 윤아에게 솔직한 결혼에 대한 소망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는 양가 구성원들에게 충격일 뿐 아니라 동완 가족이 윤아에게 주는 지지와 수용의 의미심장한 신호였습니다. 동완의 어머니에 대한 기대는 또한 이 커플이 관계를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성숙함과 결의를 돋보이게 합니다. 윤아와 동완은 가족의 지원과 좋은 소원으로 각자의 길을 걷고 있으며 앞으로 모든 꿈과 도전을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온 의지와 진심 어린 애정은 두 사람에게 그들의 여정의 가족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말이기도 하다. 이날 행사는 두 가족 간의 따뜻하고 친근한 느낌을 주면서 동완 어머니의 진심과 친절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온라인 포럼에서는 동완의 어머니로부터 온 메시지가 빠르게 퍼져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다. 팬들은 윤아와 동완의 관계에 대해 동완 가족의 따뜻한 애정과 응원을 보며 가슴 뭉클함과 행복감을 표현했다. 그들은 또한 이 커플이 곧 결혼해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이라는 기대와 희망을 표현했다. 그들은 이러한 지지가 그들의 관계에 큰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여정에서 엄청난 격려의 원천임을 인정했다. 이 만남부터 두 가족은 서로를 더 알고 가까워지는 기회를 돼 윤아와 동완을 지원하고 사랑하는 환경을 조성했다. 이는 이 커플이 서로에게 내린 결정과 약속에 대한 확신과 확신을 더욱 강화시켰다. 행사 배경에는 윤아와 동완의 관계에서의 향후 발전은 물론 이 커플의 따뜻하고 의미 있는 결혼식을 곧 볼 수 있기를 바라는 팬들의 기대가 뜨겁다.